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고삼 이천십 년 시월 모의고사 삼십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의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문제인데요. 자, 음식이 들어오는 구역, 음식물 반입 구역 자체는 should be kept extremely clean이에요. 되게 아주 아주 깨끗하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 since는 뭐, 뭐뭐 이해, 이유로란 뜻도 있고 왜냐하면의 뜻도 있으니까 문맥상으로 잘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어, 당신이 이렇게 하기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ontaminate 하면 오염시키다인데 들어오는 이런 반입된 음식을 오염시키기 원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깨끗하게 유지가 돼야 된다라는 어, 문장으로 시작을 했고요. 자, clean receiving area, 이런 깨끗한 반입 지역은요. makes it easier to, to 이하를 굉장히 좀 쉽게 만듭니다. detect 하면 어떤 것을 감지하다고요. present 하면 어떤 것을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this type of problem, 이 문제 자체를 이렇게 하기 쉽게 만들어줘요. 근데 보시면 어떤 문제니까 문제를 제시하기가 쉬운 것이 아니라 문제를 감지하기가 쉽게 만들어준다 라는 의미로 detect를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이 구역이라는 것은 should be well lit 하면은 이거 보시면 조명을 좀 밝게 켜놓는 거예요. 그래서 조명이 밝게 켜져 있어야 됩니다. 또는 잘 조명되어야 됩니다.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시지만 일단 불을 잘 켜놔야 된다, 밝게 해야 된다 라는 뜻으로 보셔야 되겠고요. Properly ventilated. 이 ventilation이라는 아마 공조란 단어를 아실 건데 ventilation 뭔가를 도, 공기를 돌려서 이렇게 순환시키는 거죠. 그래서 공기 순환이 잘 돼야 됩니다. 이 반입구역은 어, 조명이 좀 잘 돼 있어야 되고 좀 밝아야 되고 그리고 어, 좀 환기가 잘 돼야 됩니다 라고 나왔고요. 좀 과도한 열기. 근데 이렇게 어, 반입 구역에서의 어떤 과도한 열기가 쉽게 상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delivered goods, especially if they are either refrigerated, 보시면 냉장됐거나 frozen product, 냉동돼 있는 특별히 이런 식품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배달된 이런 상품들을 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면 뭐 냉동 다 해갖고 왔는데 그 반입 지역 자체가 더우면 냉동이 녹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서는 이렇게 어떤 어, 조명도 잘 돼 있고 뭐 공조도 잘 돼 있고 열도 너무 과도하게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too little light 하면은 보시면 너무 적은 불빛 이렇게 보셔야 되니까 조명이 거의 없는 것은 정도로 해석을 하시고요. 자, may cause 어떤 것을 야기할 수 있냐면 자, 이 product 어, defect라고 하면은 이건 이 그 식품의 어떤 결함들, 보면 어떤 뭐 썩거나 색깔이 변했거나 하는 이런 결함들. 자, 이것이 이렇게 되게끔 만들 수 있어요. cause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이 목적어를 끼고 뒤에 목적격 보어로서 to부정사를 쓰는 동사이기 때문에 이 목적어로 하여금 이렇게 하도록 야기하다라고 해석하셔야 되고요. 이런 음식물의 결함이 to go noticed, to go unnoticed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알려지게 하거나 또는 어, 모른 채 지나가게 하거나. 근데 보시면 여기서는 불빛이 거의 없으면 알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그 결함 자체가 알려지지 않는 상태로, 인식되지 않는 상태로 그냥 지나가 버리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unnoticed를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반입구역 자체는 자, should be well lit. 이렇게 굉장히 좀 잘 조명이 들어와 있어야 되고 좀 밝아야 됩니다 라고 나왔고요. 자, 이렇게 되게 추운 기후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대요. 이 반입 구역 자체가 자, be warm이라는 형태로 이렇게 동사 원형이 나온 이유는 앞쪽에 it is important that 이런 형태로 당위 형용사인 important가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that절에 그렇죠. 동사 원형 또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이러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요. 반입구역 자체는 따뜻해야 돼요. 어떻게 차, 따뜻하냐면 이렇게 충분하도록 allow the receiving clerk, 그것을 이제 반입을 담당하는 이런 직원들이 allow, 자, 이 뒤쪽에 이 목적어를 끼고 to부정사를 쓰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도. 그래서 보시면 이 반입을 담당하는 이 직원들이 자, carefully 하면 신중하게 inspect 검사할 수 있도록 이 그 물품들에 대해서 그 정도까지는 좀 따뜻해야 된다. 아까처럼 과도한 열은 아니지만 이 직원들이 너무 추워할 정도로 그렇게 막 추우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outside dark area in winter. 그러니까 밖에 있는 어떤 그 지역 같은 경우는 겨울에 이제 좀 밖에서 검사하다 보면 그 직원이 너무 추우니까 대충 보고 막 들여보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겨울에 예를 들고 있는데 그 temperature가 너무 낮아요. 보시면 below freezing 하면은 영하로 낮게 되면, 그러니까 좀 많이 추우면 no place 어떤 곳이 될 수 없냐면 for an employee 요 직원분에게, 보통 사람이니까 어떤 견딜 수 있는 추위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직원분들이 to conduct 이렇게 하기에, 자, superficial 하면 피상적인, thorough 하면은 보시면 요 오가 들어있는 어, 요 단어는 through랑 좀 다르죠. through는 무엇을 통해서, thorough는 완전한이라는 뜻이니까 완전한 검사. 자, 들어오는 음식에 대해서 완전한 검사를 수행할 때 좋은 곳이 되지 못한다 라는 뜻으로 쓰셔야 되기 때문에 피상적인보다는 완전한이라는 뜻의 thorough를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A번의 경우는 제시하다보다는 감지하다. B번에는 어, 인식되지 않은 상태로. 자, C번에는 완전한을 고르셔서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